아이요.
안녕.
안녕하세요. 방토라님 왜 혼자 돌아요?
부텐타.
네?
왜 혼자 돌아요? 로사단은
로사단은 비방으로 다 했어. 오늘 새벽까지
그래 방
아, 그래요?
로아 숙제. 저는 캐릭이 많아서
삼식아, 소라는 캐릭터가 말이 안 돼.
저 로아 쌀먹하려고 여덟 캐릭 숙제함.
마이너스 아님 두 캐릭은?
아니 방토 뭐 어떻게 하는지 알아? 카멘 첫 주차 때 일사 여섯 캐릭 돌리고 이 주차 때 일사 또 다른 캐릭 두 개 돌리는 거야. 뭐야.
아우.
아 그러네. 그러면 이득이네.
어.
그렇게 해가지고 사과문 골드 두 개 더 받음.
그 고고학 하시나?
해야죠, 해야죠.
쟤 유물 부적 없지 않냐?
너 유물
나 이월보다 오늘 뛰어왔어.
오늘 뛰었어?
아 오늘 뛰었어?
만들었어 만들었어.
어.
아니 유물 부족이 이제까지 없었다고?
레전드네.
근데 이게 좀 크던데 이거 옵션 확인해보니까 십 퍼센트 차이 나던데?
어 커?
어
보상?
필수죠,
그치?
그래.
필수죠.
삼식님, 당신을 이제 민지 오빠로 인정합니다.
민지야 기다려!
드디어 진정한 오빠가 됐군요.
근데 조금 오래 걸릴 것 같아.
<laughs>
오빠 먼저.
오늘 예상 종료 시간 열 시 반.
뭐라고요? 안 돼.
그, 뭘, 뭘 들더라?
와! 근데 그럴 것 같긴 해. 내가 저번에 포셔 형이랑 베이모스 두 개 빼고서
아, 그냥 쏘나? 그치?
어 그때가
에키드나랑 카멘 사관 두 캐릭 돌렸는데 세 시간 걸렸거든.
그거 싹 다 원투원클 세 시간.
아, 진짜요?
그럼 한 네 시간 잡자.
와.
그거 하면 네 시간.
마음의 준비하고 왔어.
오랜만인걸? 로아를 이렇게 즐기다니.
<laughs>
행복하시죠?
재밌다 재밌어.
아, 삼식님은 좀 생각해보면 이상한 것 같음. 그 공기 까시고 나서 방송을 더 열심히 함.
아 근데
로아도 더
저요?
그건 맞네.
열심히야.
아니, 로아도 더 열심히 비수기 되니까.
진작에 하지.
왜 이제?
그러네. 왜 진작 하지 안 했어.
<laughs>
가라이.
하나이.
하민이 가라이.
저게 그 플레이 머시기 멤버인가요? 아이, 아이디가?
아, 플레이까지 말했으면 불까지는 말해야죠.
뭐시기야? 야 이 새끼야. <laughs>
안 돼요, 포셔님 그거 큰일 나.
기싸움 좀 기싸움.
아니 그, 아,
플레이 부여 말 제대로 해주세요.
저 엄청 혼났었음 처음에 저거 몰라가지고.
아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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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방토라 이걸로 엄청 혼나.
뭐?
아, 근데 플레이브 인기 많을 만해. 노래가 좋아.
노래도 좋고 애들이 이것저것 능력이 좀 많아.
노래는 좋긴 해.
맞아. 그 스토리상도 진짜 스토리도 괜찮아.
내가 가스라이팅 잘 먹여놨지 다주야.
아니 방금 저 그냥 뭐 버튼이세요?
나무 위키야?
아니 아니 무슨 매크로처럼.
<laughs> 아, 이게, 아, 이거 맨날 듣다 보니까.
내가 다 해놨어.
카운터가 나올지도.
네. 리퍼님 감사합니다.
내가 쳤어요.
대가리.
최근에 파묘인가? 그게 좀 인기 많지 않았나?
아니 파면 되게 재밌다던데?
영화 중에서?
화면 봤어?
어, 보고.
누구랑?
어?
음, 하나.
어, 예리했는데
어, 의도, 혼자
의도가 다분해요.
저거 살짝 살짝
예리했는데.
어기야.
불술했어?
안 어울리긴 해. 삼식이가 혼자 영화?
저 혼자도 잘 즐깁니다. 이것저것 다 봐요.
허.
혼자는 좀 빡센데.
다음 베일을 하나 더 가나요? 아니면은
A부터 하는 게 마음 편하지. 뭐 캐든 잡지 않을까?
어 잠깐만. 어 이거 카운터 쳐야 되는데. 무섭다.
저희 지금 여기서 원투 원클 안 하면 큰일 나요.
우리 시간 열한 시로 늘어나요, 이러면?
어, 안 돼요. 항해활동 해야 돼요.
뽑아야지, 그거를.
어 뭐야 튕겼다.
사람들은 그 정도인가 사람들은
그냥 깨자. 깨고 나가야겠다.
진짜 깨?
이거 뭐 어떻게 그러면은.
어.
<clears throat> 나가 새로 구해야지. 아 이거 어 오셨다. 따봤네?
어, 어, 다행이다.
레전드 타이밍.
아 이러면? 깬 거야 이러면?
어 안됐다.
어, 안 돼!
어, 레전드.
어? 이제부터 추모익 받을 때마다 인파로 키운다.
네.
<laughs>
<laughs>
야 천육백이십 찍어야 돼.
나도 이번에
근데 이제 보석 공유하려면.
나도 이번에 바드 키우려고. 아 근데 저 보석 어 우리 다영이 키워야지.
바드 이미 있잖아.
아, 아 맞네. 키우던 것들 있어서 더 편하겠다.
어.
무려 세 개.
어, 아니면 나중에 그거 가입하세요. 저 지금 이단님이랑 캡잭이랑 보석 돌려쓰기 스마게한테 보복하게 하고 있거든요.
<laughs>
아 서로 키우는 거 돌려 쓰는 거임? 아 근데 캡쟁님이면 못 믿어요. 캡쟁님 그 예전에 아바타 가셨으니까.
아!
보석도 가라.
에, 어
그럴 수 있어.
<laughs>
방토자도 조심해야 돼요.
캡잭이라면 논란 수집하려고 그럴 수도 있어.
논란 수집가. 취미 보소?
캡잭의 취미 중 하나임.
그치. 한 줄 더 생긴다고 이제 표시 안 나거든.
맞아. 오히려 몇 개 모았는지 세는 거 좋아하는 것 같아. 아무리 봐도.
카멘이요.
가면 금방이지.
아, 나도 이번에 종호.
야, 이거 백이십오만 골이야 지금. 더 올랐어.
와.
계속 올라.
와, 백이십오만 고를 갈아버린.
우리 산악회 일리아칸 포크레스 때 의지 입고 했잖아. 그때 주변에서 의지 오너들에게 감사함을 받았다고. 덕분에 올랐다고.
바로 팔아버림.
팔았어?
나 비싼 아파트 다 팔지.
와, 진짜 대단하다. 야, 삼식 우리 다음에 의지 단체복 입자고 하자.
팔아서 부러워서 그런 거죠? 어, 다시 사와.
<laughs>
어, 다시 입자고 하자. 포쇼가 사게.
응, 탈퇴하면 그만이야.
<laughs> 잠깐, 잠깐, 그건 안 돼.
<laughs>
어?
그건 안 돼.
포셔님! 저희 훈이가 지금 한 자리가?
잠깐만요. 스타트인은 안 돼. 안 돼!
네, 네.
방토라 나가!
그.
쌀먹 실패.
으.
하지만 응해라. 쉽지요.
아, 뭐야.
와우.
아이씨, 깜짝이야.
아, 진짜
<laughs> 아,
임팩트 보소.
짜증나 볼 때마다.
뿌듯하다.
아이.
저 소소할 때보다 더 열심히 함.
아,
개멋있어.
어?
너 취향이 그런 쪽이야.
존중해요.
여기 오면 그거 생각나.
아싸.
우리 try 했을 때 동수 오빠 갑자기 으아 화이팅! 하면서 소리 지르.
<laughs>
<laughs>
화이팅! 그거
개웃겼는데 그거.
워낙 try가 길어져가지고 그냥 따복템 갈겨가지고.
진짜 힘들었지.
아니, 카메느 때 그 try의 기억이 진짜 오래 가는 것 같아. 지금도 한 번씩 그때 영상 찾아보거든.
오래 했으니까 씨.
<laughs>
참.
근데 뭔가 지금 생각하면 추억인 느낌이네. 나 내 다시 보기나 좀.
맞아, 지나니까 추억이야.
근데 카데로스가 카멘처럼 더 퍼스트 그거 있다는 거 아니야?
음. 더 퍼스트 나오지 않을까?
그러겠지? 카제면 있겠지?
나오지.
제발 내년에 내주세요. 내년 팔월에.
그래, 차라리
<laughs>
제발 늦게 내주세요.
개멀리.
저희도 훈이가.
훈이님은 너무 늦겠는데?
너무 너. <laughs>
그거는 시즌 사인데?
저희 거기까지 배려 못해요.
<laughs>
드디어 산악회가 로사단을 이기는 세계선 떴냐?
응, 응, 공익.
어? 어, 뭐야? 나 뭐 해주었어?
어, 뭐야.
오이? 가라이.
빡생.
잠깐만.
주인공 보소.
그래서 눈이 너무 웃긴 것 같아.
<laughs>
아무리 봐도.
어!
어?
에휴.
공대장 더 주시.
야야,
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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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.
졌어, 졌어.
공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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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대.
포토라, 포토라.
들어와 들어와.
어우.
휴.
그.
꼬리 좋아.
우리 거근딜러
<laughs>
딜달추.
아유.
사라졌어요.
패턴 보고.
고!
지금이다. 죽여!
죽이라.
나이스.
죽어라.
나이스.
나나.
굿.
에키 하죠, 이제.
아, 네.
에키 두 개요.
아, 네.
삼십.
워로드 둘이서 하면 되겠다.
나 워로드랑 에키드 나오면 진짜 편해.
어. 랜도 해주시고 잡기도 해주시고.
음.
뭐 차이가 있어?
리얼.
렌은 배신 잡혀주잖아.
그치.
서포터가 각성기를 아덴으로 쓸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아.
그런 것도 하나 안 하려 그러고.
뭐야 얘? 얘 뭐야?
이렇게 안. 아, 근데 삼식님 딜러한테 좋은 거예요.
내가 불렀지?
넓게 보셔야죠.
내가 할까?
아, 뭐 민심이 흉흉해?
<laughs> 뿅.
어, 누구 맞았다.
내 것도 뛰어가는 중.
<laughs>
아, 일부러
아,
누나.
노렸네.
굿.
나이스.
아이고.
나이스.
오!
두 개 남았다.
골드 한번 쓱 봐주고.
와, 근데 진짜 야, 아무지게 벌었다잉.
아.
스무스하구만.
오마이.
중생기 물약 다들 많으신가요?
많이 있습니다.
네.
안 쓰지 않았을까 지금까지?
중생기를 사는 게 이득이라고 해가지고 계속 샀거든요. 계속 샀는데 쓰진 않은 거예요.
어,
그래서 사다 보니까 지금, 지금 팔백 개
<laughs>
게이득 봤네요.
이득이에요? 그거 말이
어이가 없네. 그거 다 녹이는데 뭐 일주일 걸리겠는데?
망했어. 진짜 칠월 십일 되면 하루 종일 로아만 시간 없게.
아, 나 진짜 시즌 쓰리 너무 기대돼.
뭔가 할 건 많이 늘어나가지고.
여섯 줄만 까면 돼요.
네.
지금 못 가나?
밝아오다.
도망쳐! 갔다.
휴! 아, 이제 너무 무서웠다 진짜.
오,
아,
바뀌었으면 좋겠다.
오.
으악.
아우.
어, 잠깐만, 이거 풀정산 본다고?
안 돼!
어?
아니지?
아!
아!
으악!
와! 그 이거 진짜예요?
이거 진짜예요.
아, 했나?
휴.
확인.
Good.
알아.
아이사.
나이스.
아, 아.
오늘 십육마리니.
이제 카멘 일사 하면은?
와.
저는 퇴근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
다음 주에 봬요. 방토 좋아.
빠이빠이. 아싸, 골드 오마이. 와, 진짜 이번 주 숙제 미쳤다. 다시 봐도 레전드야.